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여섯 시 아직 안 됐거든요. 예, 벌써 저 혼자 또 기어 나왔쥬? <laughs> 지금 여섯 시인데 아빠가 아직 준비가 안 됐어요. <laughs> 예, 그래서 오늘은 그냥 또 여기 집 앞 시장에서 밥을 사다가 반찬을 사다가 집에서 아침을 먹고 출발을 하기로 했습니다. 음, 오늘은 또 들릴 곳이 있습니다. 어, 몇 번 이렇게 힌트 드렸던 그곳을 가보려고 하는데 일단 그러려면 밥을 맛있게 먹어야겠죠. 네. <laughs> 아침을 사러 집 앞 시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짠! 오늘도 반찬을 앞 시장에서 샀습니다. 양배추 볶음, 요건 김치, 그 갓김치 계란 볶음, 그 다음에 장조림. 아빠도 똑같은 구성이에요. <laughs> 그리고 이건 제가 좋아하는 돼지고기 볶음, 짭짤 돼지고기 향신료 볶음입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먹자. 식사
음.
멀리 가려면 귀찮지.
음.
<laughs> 양배추가 더 짜냐?
그 사십 바트짜리 양배추?
음.
이 집 짭짤하더라고. 아, 먹어야 돼. 양배추 아저씨 있잖아. 맨날 반찬 갖다 놓고 어디 가고 없어. 사람이. 딴 데 정신이 팔려있어. 오늘도 이거 사는 데 있잖아. 태국 사람이면 다들 다 이거 사니까 봉지 봉지 들고 있을 거 아니야.
음.
그래도 다 봉지에 넣어주잖아.
음.
너 갖고 있는 그 봉지에 넣으래. 그냥 툭 던, 그냥, 그냥 툭 주는 거 있지. 양배추 볶음 장아찌다.
음.
잠이 얘보다 더 짜겠는데. 되지?
<laughs>
원래 짭짤했거든, 이 집이. 오늘 유난히 짭짤하네.
음.
되게 좋네, 아빠. 봐봐. 양배추 하나에 밥을 세 입 먹을 수 있어.
음.
<laughs> 간장게장보다 짜네. 어우. 어, 추워. 나만 추워?
아니, 안 추운데? 시원한데?
어, 나 지금 약간 소름이 돋는데? 너무 추워서.
그것 때문에 이십팔 킬로미터를 걸었다.
응. 헤헤. 냐옹! 얘 되게 귀엽게 생겼다. 냐옹! 얘가 이게 무섭다. 고프로가 무섭다. <laughs> 동물들이 고프로를 무서워하더라고.
무서워하지, 거기.
시커먼 거 뭐 들고 막. 무튼 지금 어디 가냐? 오늘은 차이나타운 쪽으로 해서 카오산 쪽으로 해서 반대쪽으로 한번 돌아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꼭 들려보고 싶은 곳이 있어서 거기도 들릴 건데 그거는 이따가 조금 이따 들려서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밤에 자다가 화장실 갔다 오다가 어두운데 되게 그 침대하고 들어가는 문이 되게 좁거든요. 거기를 지나가다가 비닐봉지를 밟고 넘어져가지고 지금 <laughs> 지금 갈비뼈 뒤쪽이 약간 좀 금이 간 것 같아요. 내가 갈비뼈를 한 두 번 부러져 봤잖아, 아빠?
그래.
이 부러지면 느낌이 와요. 일단 들숨을 쉬면 아파서 들숨이 잘 안 쉬어지고요. 이렇게 걸어다녀도 계속 아픕니다. 지금 갈비뼈가 나간 것 같다는 거. 제가 갈비뼈 일곱 조각으로 부러졌다가 지금 나은 지 얼마 안 됐는데 또 부러지네, 또. 아우, 아파라. 아무튼 오늘은 조심조심 다녀보도록 할게요.
어제 등갈비 찜해 먹으려다가 네 등갈비가 나갔다.
내 말이 등갈비 귀신이 붙었다, 지금. 약간 등갈비 귀신이 붙은 느낌이에요. 지금 딱 걷는 느낌이 있잖아, 아빠. 나 백운대에서 부러지고 부러지고 그 내려갈 때 이제 하산할 때 그때 아픈 정도야, 지금 걸어다니는 게 딱.
응. 그때는 등갈비가 아니라 옆갈비잖아.
부러지자마자 이제 걸어다닐 때 그 땡김과 아픔 그 딱 그 정도입니다. 아, 난 뼈 너무 잘 부러진다.
우선 니는 조심을 안 해서 그래.
아이씨, 조심이 아니고.
어디 화장실 가는데 거기 맨 그냥
아빠. 아무튼 그래서 오늘 또 열심히 한번 조심조심 다녀보도록 할게요. 이따 봐요. 뿅.
뿅.
뿅뿅. 뿅. 노란 건물에 휴식을 잠시 취하러 들어왔습니다. 안녕. <laughs>
월드 시암 플라자.
음, 올드 시암 프라자라고 하는 노란 건물에서 휴식을 좀 취하다가 이제 어디 가냐? 아, 초록 모닝마켓 지나서 카오산 쪽으로 넘어가 보려고 합니다. 근데 여기 열심히 오다가 나 배가 다 꺼졌어. <laughs> 배고파, 아빠.
빵집 있어 여기.
꼭 빵이나 약간 당류를 먹고 싶은 때가 있고, 배가 되게 고파도 왜 단백질 있잖아. 닭꼬치나 그 계란이나 이런 게 먹고 싶을 때가 있는데 지금은 막 엄청 단 거, 막 <laughs> 코코넛 아이스크림이나 아니면 빵 이런 게 먹고 싶어 지금. 그거는 진짜 당이 다 떨어졌다는 소리 아닐까? 단 게 땡기면?
응? 여기 줄 있네 달콤줄.
아빠나 먹어. 여기 진짜 먹을 게 없나?
응.
나 아빠 기다리면서 나도 한 두 바퀴 돌았거든?
네.
먹을 게 없어 여기. 먹고 싶은 게 없어, 그러니까 내가. 오. 배고파서 노란 건물 안에 빵집에 들어왔어요. 이거 카스테라 맞나?
그런 거 같아.
<laughs> 들어봐, 되게 가벼워. <laughs> 카스테라 하나 뜯어 먹으면서 가도록 할게요. 일단 계산을 하겠습니다.
이거 빵 뜯어 먹으면서 가자. 먼저 뜯어. <laughs> 위에 귀엽게 생겼다.
어, 뜯어 먹으면 돼.
어? 오!
<laughs> 뭐, 거품, 거품이야, 거품.
안, 안 달 것 같은데? 그러니까.
거의 안 달. <laughs>
뭐야? 나 엄청 단 카스테라를 예상했더니. <laughs> 아빠, 그 빵 쭉 누르면 식빵 하나 되거든.
식빵 한 조각?
한 조각. 응.
응, 응,
맛있다. 이거 하나 사십구 바트? 저렴하네.
응.
살짝 달다, 살짝.
아주 가벼운 카스테라.
아, 진짜 가볍다. 아빠 뭐 과육 같은 게 씹혀, 과육. 맛있지?
음, 맛있어.
너무 맛있다. 잘 샀다.
다음에 오면 이게 또 들리게 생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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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이렇게 맛있는 거 나중에 발견을 해. 그래. 종이 좀 뜯어와. 옆에. 너 그렇게 느껴? 딱 기분 좋게 달다. 어.
어,
어? 건포도, 건포도. 건포도가 들었어요. 맛있지? 건포도가 참 애매하게 들었네. <laughs> 한 두 알 들었네, 두 알. 너무 맛있다.
음, 맛있어.
응, 나 건포도. 건포도, 건포도.
아까 또 빼가, 빼가.
건포도 안 좋아하는데. 이제 여기, 여기 오면 이거다. 아, 밑에는 약간 굳었네.
밑에는 굳었어.
응, 응.
말랐어.
나도 마른 부분 먹어볼래.
음, 그런 대로 또 맛있어. 걸어, 건너, 건너. 어디 건너?
응. 응.
위하고 밑에하고 맛이 달라.
어.
<laughs>
밑에 약간 건빵인데?
응.
근데 맛있다. 초록마켓에 뭐 먹을 게 있나?
팬케이크.
그거? 그것도 싸지. 다섯 개 이십 바트니까.
응.
가다가 보면 한번 사보는 걸로.
맛도 괜찮아, 그거.
응. 그냥. 자, 너 얼굴을 봐라. 내 손에서 빵 냄새 나는데? <laughs> 에이, 손으로 해, 손으로.
그래서
<laughs> 간다. 가자. 나 많이 배고픈가? <laughs> 자꾸 먹네.
바나나 구이는 어때?
먹어, 아빠. <laughs> 응.
왜 젖었어?
응? 이 안에 양배추물. 양배추하고 먹으면 맛있습니다.
치앙마이 새콤순대 맛 똑같아. <laughs> 혼자 또 뭐 먹어? 너도 줘. 안녕? 너도 먹고 싶어?
손바닥 대.
안 먹어, 안 먹어. 배불러 이제. 안녕. 엉덩이가 그래 무거워가지고 의자를 닦으면서 가냐? 배부르다. 그 새콤 순대까지 먹었더니. 제가 안녕? <laughs> 고양이랑 잘 노는 아빠. <laughs> 위아래 위아래. 코코넛 아이스크림은 못 참지. <laughs> 응. 아, 아, 어, 왜, 왜, 어, 연유, 연유, 연유.
어, 위에 연유가 확 쏟아졌어.
아, 아. 짠, 짠, 짠. <laughs> 하나, 둘, 셋. 응, 됐다. 약간 뭐 과육 같은 게 들어있는데? 이렇게 초록색? 그지?
음.
야, 삼백칠십 원의 행복이다.
음.
어. 음, 코코넛 얼린 것 같은데? 응. 음, 맛있다. 어떻게 두리안이 오늘 있네. <laughs> 어.
오늘은 안, 안 쳐다본다.
오늘은 안 익었다.
안 익었어.
싸긴 한데 안 익었네요. 음, 너무 맛있다. 이 아이스크림은 너무 묵직하지도 않고 달지도 않고 가벼워서 좋지 않아?
음, 가볍다, 가벼워.
음, 아이스크림이 약간 거의 얼음, 얼음?
두리안 장사가 널 기억하는 거야.
이겨가지. 내가, 그러니까 우리 한번 사 먹기 전부터 내가 저 앞에서 갖고 맨날 두리안 하염없이 쳐다보다 갔거든.
음.
하염없이 쳐다보다 가, 가니까 그때도 웃더라고. 몇 번 그러니까 알지. 저기 와서 그거 쳐다보다 가는 동양인이 몇이나 되겠어.
없지?
응. 또 이런 거 좋은 게 먹으면서 가다 보면 또 금방 걸어가. <laughs> 먹는데 정신 팔려서. 음, 맛있다.
제가 오늘 진짜 메인으로 소개드리, 소개시켜 드리려고 했던 곳에 지금 가고 있습니다. 거기가 바로 어딘가요?
에라완 사원.
사당.
사당?
아, 에라완 사당이라 하던데?
그래?
음, 저희는 지금 에라완 사당에 가고 있어요. 그 에라완 호텔 옆에 바로 붙어 있는 곳인데 소원을 들어주는 사당이라고 해서 유명하다고 해요. 근데 그래서 사람이 정말 많거든요, 늘. 근데 제가 그 몇 년간 지켜본 결과 진짜 소원을 들어줘요. 진짜 들어줘. 나 벌써 소원 한 일곱, 여덟 가지 들어줬어.
그래?
저도 빈 거? 그래.
맨날 쉬운 소원을 빌은 모양이야.
실현 가능할 법한. 근데 진짜로 소원을 들어주더라고요. 나 올해도 벌써 두 번, 두 개 들어줬어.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께, 아, 맨날 여기 육교 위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하면서 이제 뭐 기도, 막 기도하고 인사만 하다가 오늘은 직접 내려가서 이제 내가 일단 한번 꽃도 사서 직접 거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가 사방을 모두를 보고 있다고 해서 네 군데 방향으로 얼굴이 있지?
응.
얼굴이 있는 사, 사당이거든요. 사람들이 보통 꽃을 네 개, 다섯 개 사서 각 방향마다 하나씩 놓는단 말이야.
어.
어, 얼굴에 하나씩 놓고 또 메인 제단에 하나 놓고 약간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저는 네 개 정도 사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내가 여기는 꼭 들려보려고 했어. 여러분 바로 여기입니다. 보시면 어, 여기 꽃도 이렇게 팔고 계시고 이제 저 요 불상이 어, 요 불상이 이제 네 방향을 보고 있고 사람들이 그래서 그 앞에 제단마다 보이지 아빠? 꽃 하나 둘 셋 넷 네 방향으로 얹어놓는 거 보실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저희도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내려가 보자. 내려갑시다. 그걸로 어떻게 내려가? 저 아빠가 에스컬레이터를 거꾸로 내려가려고 합니다. 정신 차리세요.
어, 그쪽에 계단인 줄 알았네.
참네.
ดอกไม้ไหมคะด้านนี้เลยจ้า ไปไปเฮีย
이걸, 이게 백 바트라고 하네요. 자, 아빠 백 바트.
백바트?
백 바트.
백바트.
그래요.
이거는
이거 가지고 이제 가보도록 할게요. 백 바트 주고 네 개 샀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새도 있어요. 얘를 사가지고 이제 날려보내는 거지. 어, 방생, 어, 방생하는 것도 돼 있고요.
방생?
여기가 에라완 사원 입구입니다. 제가 요거를 샀기 때문에 한번 가지고 가볼게요. 기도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많이 계시고요. 그러면 저도 꽃을 하나, 여기 네 방향 중에 첫 번째 방향이에요. 제가 소원을 좀 빌고, 저도 소원을 빌고, 꽃, 이 꽃을 한 군데에 바치도록 하겠습니다. 꽃을 여기 올려놓은 곳이 있어요. 어. 저도 여기 이렇게 높은 곳에 하나 얹어, 얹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두 개씩 어, 여기에 이렇게 꽂도록 하겠습니다. 뭐, 불은 안 붙이네요, 따로. 어, 그 다음에
다음 이쪽 방향.
이게 두 번째 방향이죠? 향초를 두 개. 음, 이렇게 저도 오늘 네 방향으로 한번 기도를 해봤고요. 그 다음에 아빠도 왔으니까 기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인사라도 한번 하고 가세요. 빨리. <laughs> 네, 그렇습니다.
아,
뭐라고? 저쪽 가보자고?
어, 아니 지금 춤추는 게 끝나.
가봐. 예, 기도하는 사원 뒤쪽으로 이제 약간 춤추시면서, 어, 아마 기도를 좀 도와주시는 춤이겠죠? 어, 지금 방금 끝났네요, 하필. 갑시다. 이렇게 오늘은 에라완 사원을 둘러봤고요. 찍자.
아까 쉬는가 봐.
아, 여러분들도 만약에 여기 근처에 오시게 되면 에라완 사원에 뭐 꽃, 꽃, 꽃을 꼭 사서 들어오진 않더라도 한번 구경이라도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지?
그렇지.
어, 구경, 음, 음, 여기 코끼리도 쭉 많고요.
여기 코끼리 한번
뭐. <laughs> 기도하시는 분들이 끊임없이 있습니다, 여기.
감사합니다.
보니까 다들 나처럼 이쪽으로 이렇게 도시면서 하더라고. 뭐 반대로 도시는 분은 없어. 아이고, 코끼리가 갑자기 나타났네. 코끼리 금박이다. 금, 금박 다 붙이는 거네. 응, 응, 응.
아니 여기 왜 춤추는 것도 보여줘.
여러분들도 여기 오시면 한번 꼭 들려보세요. 그리고 이거는 믿거나 말거나지만 소원 한번 빌어보세요. 현실 가능한 걸로. 어, 진짜 소원 들어주십니다. 바로 들어주세요. 내가 이걸 한 일곱, 여덟 번 경험했기 때문에 내가 여기는 꼭 맨날 그래서 인사를 꼭 하고 지나갑니다. 여기는. 태국 방콕 올 때마다 한 번은 꼭 꽃을 사서 들리곤 해요. 그래서 그러면 일단 저희는 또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른 갑시다.
아, 웃기네.
횡! 짠! 오늘의 저녁 메뉴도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laughs> 네, 요거는 저희가 매우 즐겨 먹는 나물국 아시죠? 그 다음에 요거는 오늘도 역시나 맛있는 똥까이. 그 다음에 요거는 닭똥집 닭간 염통볶음입니다. 맛있는 거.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제가 저희 되게 좋아하는 편의점표 샐러드인데, 어, 삶은 계란, 뭐 양파, 완두콩 등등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요거 밑에는, 어, 잡채볶음이고요. 위에는 제가 만든 그 오믈렛 그겁니다. 그리고 요거는, 어, 랭셉, 며칠째 먹고 있는 랭셉이고요. 요거는 이제 파인애플 보시죠? 파인애플 이제 피망, 양파가 들어간 이제 달달한 탕수육 맛 나는 돼지고기 볶음이에요. 음, 그리고 요거는 서비스로 받은 허파 파종 볶음입니다. 그러면 오늘도 이렇게 해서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아빠 밥 먹자.
아니야.
왜 이렇게 힘이 없어요?
배가 고파서 그렇다.
아, 그래요? <laughs> 맛있게 잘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짠. 배 많이 고팠습니까?
아유, 후추 뭉탱이를 먹었네.
에이, 섞어 먹어야지. 후추 뭉탱이를 먹으면 어떡합니까?
맨날 먹어도 맛이 배신을 안 하네.
맨날 먹어도 왜 맛있냐? 난 신기가 안 되네.
한국 음식은 뭐 똑같은 거 두 번은 괜찮지만 한 세 번째 먹으면 좀
치앙마이에서부터 맨날 똠까이.
맨날 똑같은 거 먹어도.
맨날 똑같은 걸 먹어도 질리지 않은 이 태국 음식의 마법. 음, 이거 대도 엄청 두꺼운데 엄청 부드럽지, 대도.
음.
정말 좋았어?
음?
버섯이 참 맛있다고.
음.
<laughs> 먹느라 정신이 없네, 아빠가 지금.
쫄깃쫄깃한 버섯 씹느라고 정신이.
음, 음, 너무 맛있다.
집에 오는데 카드 점쟁이가 하나였는데 원숭이 키우는 아줌마 하나였는데 하나 더 늘은 거 같아?
응. 그래? 음, 몰라.
하나 늘었어.
어쨌든 뭐 기도하는 마음이 중요하지 뭐 사람들. 안 그래?
그렇지. 이십육 점
여기 보여줘, 보여줘.
됐을
아, 맞다, 맞다. 그거, 그거 까고 나면 내 거 이렇게 되게 박하게 준 거야.
<laughs> 그래.
맞지? 그래갖고 나 화가 나가지고 오늘 함성일지를 깔았잖아. 그 뭐야, 룸피니에서 걸어오면서 깔았어.
삼, 삼성헬스.
응.
<laughs>
나 아는 데 없어. 그래갖고 에이, 아, 내가 아빠 걸어가고 나 화장실 갔다 올게 이러니까 아빠가 어 이러면서 걸로 걸어가길래 난 걸어간 줄 알았지.
걸어가서 거기서 앉아있어. 거기 뭐 한참 있더니 전화 와가지고 뭐 나가래 나.
<laughs>